여러분, 부모공경이 잘 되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무시하고 땅에서 잘 되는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니까 부모공경이 이 땅에서 잘 되는 비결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잘 되는 비결이 부모 공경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자녀를 낳아서 또 믿음으로 길러주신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저는 이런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1964년도에 일본 도쿄에서 올림픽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스타디움을 확장시키기 위하여서 이제 옆에 있는 집을 지붕을 헐고 이제 그런 공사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떤 집을 지붕을 뜯었는데 거기에 새끼 도마뱀의 그 다리가 못에 딱 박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거예요. 사람 그 신기하다 싶어서 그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이 혹시 지붕 공사를 했느냐? 아, 3년 전에 했다고. 아, 근데 어떻게 이 새끼 도마뱀이 발이 못에 박혀 있는데 살아있다고. 깜짝 놀라가지고 그분들이 한번 지켜보았습니다. 가만히 한번 지켜보니까 어미 도마뱀이 와가지고 못에 박혀있는 이 새끼 도마뱀에게 먹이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은 거예요. 아, 어미가 이 먹이를 주었기 때문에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새끼 도마뱀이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있다. 아, 저는 그거를 보면서 어머니는 절대로 자식을 버릴 수 없다. 여러분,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제 말을 키우다 보면은 이제 새끼 말이 이제 성장하게 되면은 이게 새끼 말인지 아니면 어미 말인지 다 큰 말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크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말은 구분이 간답니다. 새끼 말인지 어미 말인지. 언제 구분이 가느냐? 먹이를 주면은 절대로 어미 말은 그 먹이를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뒤로 물러서 가지고 새끼 말이 먹게 되면은 이제 어미 말이 딱 먹는다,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은 언제나 누구를 먼저 생각하느냐? 내 자식부터 생각을 하는 것이 바로 부모님이다 라는 것입니다. 수천 년을 흘러온 역사가 증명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효자집에서 효자난다. 효자가 부자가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효자가 왜 축복을 받느냐? 그 문제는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효자가 되기가 참 힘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효자는 반드시 축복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큰 복을 누가 주었느냐? 누구에게 주었느냐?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린아이들이건 또 어른이건 아직까지 부모님이 살아계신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또 공경하는 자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부모라는 관계를 자기 혈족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옆집의 어른도 나의 부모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잘 되는가 못 되는가, 잘 될 사람인가 못 될 사람인가, 그것을 확인을 하려면은 어른을 공경할 줄 아는가 공경하지 못하는가, 그것을 통하여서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자신의 모습이 초라하다라고 할지라도 어른을 잘 공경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그런 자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옛날 어떤 시골에 임금님이 행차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이 대통령의 얼굴을 여러 가지를 통하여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그렇지가 않았죠. 이 왕의 얼굴을 한번 보는 것이 평생의 소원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마을에 이제 어머니가 계시는데 이 거동을 못하는 것입니다. 걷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 어머니의 평생 소원이 뭐냐니까 왕의 얼굴을 한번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어느 동네에 왕이 나타난다, 그 이야기를 듣고서 이제 어머니를 업고서 70리길을 뛰어가가지고 왕이 없어질까봐 뛰어가가지고 그 왕을 만나러 왔습니다. 왕이 그 남자에게 그럽니다. 뭔 일인고? 예, 저희 어머니가 평생의 소원이 임금님의 얼굴을 한번 뵙는 것인데 내가 그것 하나 못 들어주랴 하는 마음으로 70리길을 어머니를 업고 달려왔습니다. 그랬더니 이 왕이 칭찬하는 것입니다. 아, 참 너무나 대단하구나. 너 효성이 깊구나. 그러면서 이 남자에게 효자상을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소문이 온 동네에 소문이 났어요. 그때 그 마을에 부모에게 불효하고 또 정말로 못되게 구는 그 한 남자가 그 소문을 듣고서 이제 걷지 못하는 그 노어머니를 업고서 똑같이 70리 길을 달려가지고 왕에게 갔습니다. 왕이 또 묻습니다. 언 일이고? 예, 저희 어머니 평생 소원이 아까 효자가 한 것처럼 이 불효자가 평생 소원이 임금님 얼굴을 한번 뵙는 것이라고 해서 제가 뭔 일을 못하겠나 싶어서 어머니를 업고 70리 길을 달려왔습니다. 그랬더니 와, 이 동네는 참으로 효자가 많도다 하면서 이 불효자에게도 효자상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왕에게 이럽니다. 왕이시여, 저 사람은 가짜입니다. 저 사람은요 불효자인데 효자상을 받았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서 저렇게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왕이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효자는 흉내 내는 것이라도 기특한 것이다 라면서 상을 내렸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효자는 반드시 가문을 빛나게 하고 그 가문을 더욱더 복되게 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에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한다고 해서 불효의 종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부모님 살아계실 때는 제대로 잘 해드리지 못하고 죽고 나니까 이제 제사상을 차려놓고 부모님 드시라고 하는데, 여러분, 여태까지 제가 살면서 죽은 부모님이 와가지고 그 제사상 드셨다는 이야기 한 번도 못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그걸 누가 먹어요? 자기들이 먹지요. 먹고 난 뒤에 한바탕 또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느냐? 살아계실 때 효를 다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보다도 효를 더 강조한 그런 종교가 없다. 이것을 무엇이 증명해주고 있느냐? 성경이 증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1장 17절에 보니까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 당시에 그렇게 저주하는 자는 사람들로 하여금 돌로 쳐가지고 죽임을 받도록 한 것입니다. 동일하게 신명기 21장 18절에서 21절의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살인죄보다 더 크게 다루는 것이 무엇이냐? 불효자에 대한 그런 죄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잘못을 꾸짖는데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그냥 술에 잠긴 자가 된다. 그러면은 사람들을 모아놓고서 그 자식을 돌로 쳐서 죽이라. 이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효를 얼마나 중요시하는지 모릅니다. 성경 곳곳에 이 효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에베소서 6장 말씀에서 바울은 지금 가장 먼저 오늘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까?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래서 바울은 자식이 제일 먼저 부모에게 해야 할 행동이 무엇이냐? 바로 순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은 십계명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순종에는 그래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째, 노예적 순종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변명이 필요 없습니다. 노예가 주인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죽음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노예적 순종이 있어요. 두 번째 순종, 실리적 순종, 조건적 순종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에게 이득이 있어야만 순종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가게에 가서 콩나물 좀 사오너라, 그러면 100원 줄게, 이런 거예요. 저는 이런 조건적 순종, 또 다른 말로 하면 유아적 순종이라고 하는데, 이런 조건적 순종을 이제 어머니에게 많이 했습니다. 언제나 저기 저희가 살던 곳에 그 뒷산에 약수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 어릴 때는 그 약수물을 항상 떠가지고 그 물을 먹었는데, 약수터에 가서 물 좀 떠온나? 그러면 안 해요. 가기 싫어. 그러면 100원 줄게. 이러면은 알았어요 하고 이제 물을 뜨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게 바로 조건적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녀들은 절대로 부모님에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조건적 순종, 실리적 순종, 유아적 순종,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경적인 순종이 무엇이냐? 아까 첫 번째, 노예적 순종, 무조건적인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19세기 유명한 저술가 사무엘 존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비가 몹시 내리는 날에 비를 흠뻑 맞고 그 거리에 몇 시간 동안 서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무슨 말을 걸어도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간곡하게 묻는 사람에게 이 사람이 왜 내가 이렇게 서 있는지 말을 해주게 됩니다. 저희 아버지는 가난한 책장수였습니다. 어느 한 사람에게 어느 무슨 책을 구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 책, 아버지가 그 책을 구하여서 저에게 내가 오늘 몸이 좀 좋지 않으니까 네가 지금 그 시장 입구에 가서 그 사람에게 책을 좀 전해주라 라고 하는데, 저는 제 아버지에게 아니 헌책 장사하는 주제에 그 아버지가 이 아들에게까지 헌책 장사를 시키느냐 하면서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고 그냥 도망을 가버렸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아버지가 어쩔 수 없이 아픈 몸을 이끌고서 시장에 가서 그 손님에게 책을 전해 주었는데, 그날부터 몸이 계속 아파가지고 결국에는 돌아가시게 되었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 돌아가신 날만 되면은 이렇게 이 장소 시장에 나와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효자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라도 깨달으면은 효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죽고 난 뒤에 이제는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다시 좋은 일을 실행을 하면은 복을 받는데, 여러분 살아계시는 부모님에게 잘하면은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을 주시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오늘 1절에서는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2절에 가서 보니까 내 아버지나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공경하라 이 말은요, 헬라어로 티마오라고 말을 하고요, 히브리어로는 카바드라고 말을 합니다. 특별히 히브리어로 이 카바드의 뜻은요, 좋은 뜻과 나쁜 뜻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좋은 뜻은 뭐냐? 이 카바드의 뜻은 명예롭게 하다, 영광스럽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좋지 않은 이 카바드의 뜻이 뭐냐니까 짐이 된다, 무겁다, 또 힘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부모 공경은 여러분 우리가 좋은 뜻에서 해야만 그것이 명예스럽고 영광스러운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모 공경하는 것이 나에게 짐스럽고 또 힘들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그것은 부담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명예스럽고 영광스럽습니까? 아니면 짐이 되고 부담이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이 공경의 좋은 뜻, 카바드, 이 좋은 뜻을 오늘 우리가 많이 사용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모를 섬기고 공경하는 게 나쁜 뜻으로 우리가 사용하다 보면은 우리에게 짐이 되고 힘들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좋은 뜻으로 하면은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자녀들에게, 자식들에게 오늘 가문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이 공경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 부모님과 동일하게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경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에게도 쓰고 또 동일하게 부모에게도 이 공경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에 여러분 제5계명이 무엇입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이죠. 그래서 공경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에게도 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5계명 이거를 인륜적 계명이다라고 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은요, 신윤적 계명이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과 부모님을 똑같이 그렇게 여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복을 주시고 또 잘되게 해주시는 것을 여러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 명목으로 인하여서 부모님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 19장 3절에 보니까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경외하라 이 단어를 사용했는데, 여러분 경외하라 이 말은 신앙적인 용어예요. 아까 우리가 첫째 순종, 둘째 공경, 마지막이 경외입니다. 여러분 경외 이 말은요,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할 때 이 경외를 사용을 하지요. 이와 같이 부모에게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일은 신앙인들에게 가장 지켜야 하는 그런 날인 것입니다. 그러나 불효하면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켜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오늘 그렇게 말씀하지요. 그래서 불효자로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 하나님이 절대 기쁘게 받아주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2절 후반에 보니까 부모 공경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십계명 가운데 제5계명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5계명부터 10계명은요, 마지막 10계명은 사람이 사람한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륜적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륜적 계명 가운데서 그것을 하면은 복을 준다 그런 게 없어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덕질하지 말라 그러면서 복을 준다는 말이 없어요. 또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은 네가 100살까지 살 것이다. 도덕질하지 말라 그러면 네가 부자가 될 것이다. 그런 말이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하지 말라, 무조건 지키라 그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제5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냐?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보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래서 먼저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생명이 길리라 이거는 뭐 영원히 산다 이게 아니고 건강하게 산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한이 다하는 그날까지 참 건강하게 살다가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압살롬은 참 건강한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러면 그가 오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는 일찍 죽게 됩니다. 왜냐? 바로 아버지 다윗의 그 왕위를 자기가 차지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부모한테 불효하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빨리 데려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한테 불효하고 일찍 죽는데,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고 오래 살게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땅에서 잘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니까 이로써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이 잘 된다 이 말은 헬라어로 야타브라는 말인데, 이 말은 무엇이냐니까 만사가 기쁨 가운데서 원만하게 되는 것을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사가. 여러분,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이 원만하게 잘 진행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무엇이냐? 부모의 공경을 하라 이 말인 것입니다. 오늘 젊으신 분들이 참 이 설교를 많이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여러분 공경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뜻이 뭐냐니까 또 꼬임이 없다 이런 말도 있을 거예요. 우리의 하는 일들이 그냥 꼬이게 되면은 여러분 그 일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모를 공경하면 어떻게? 야타부, 꼬임이 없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꼬이기를 원하고 막히기를 원하면 무엇이냐? 부모님에게 불효해라는 거예요. 불효해라. 그러면 하는 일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꼬임이 없이 잘 되는 그 축복의 말씀이 있지요. 요한 3서 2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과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축복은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오늘 부모에게 효도하는 그런 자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게 하는 그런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강철왕 카네기 여러분 아십니까? 그는 참으로 부자였습니다. 그는 근데 결혼을 안 했습니다. 왜냐? 내가 결혼을 하면은 부모님에게 드려야 되는 그 사랑을 아내에게 빼앗기기 때문에 나는 결혼을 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미국의 제27대 대통령 제임스 가필드는 대통령 취임식에서 이 대통령의 자리에 자신의 어머니를 앉게 하셨습니다. 앉게 해가지고 대통령 그 선서를 하고 합니다. 왜 그러냐? 나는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오르게 되었다 라면서 어머니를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인동교회 성도 여러분, 부모님을 잘 섬기는 여러분 우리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부모 공경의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부모님의 인격을 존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질로 부모님을 섬기는 거, 그것도 좋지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부모님을 존중해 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존중히 여긴다, 이 말은 가베드라는 말인데요. 무겁다, 간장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연세가 아무리 드셔도 우리 가정에 최고의 무게를 두는 것이 무엇이냐? 부모님이라는 거예요. 할아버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손주가 무겁습니까? 아니면 할아버지가 더욱더 존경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오늘날 가정집에 가보면은 손주가 이제 대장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여러분 할아버지 이 수염이 최고였습니다. 아무리 집안이 소란하고 싸움이 나도 할아버지가 이 수염을 만지면서 에헴 에헴 두 번 하면은 온 집안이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어령 씨, 지금은 천국 가신 이어령 씨가요 쓴 그 소설, 아니 수필집이죠. 현대인이 잃어버린 것들, 그 수필집에 보면은 할아버지 수염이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집에서 제일 파워 있는 자가 바로 손주라는 거예요. 할아버지 수염 뽑고 할아버지 때리고 올라가서 말타기 하고, 여러분 그렇게 자녀를 키우면은 아니 된다라는 것입니다. 손주들도 중요하지만 할아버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말세의 특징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디모데후서 3장 2절에 보니까 부모를 거역하는 것이다. 그게 말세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을 존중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인체 가운데 가장 무거운 것이 무엇입니까? 간이에요. 또 우리가 가장 소중히 다뤄야 할 것이 이 간이에요. 또 한 번 고장나면은 절대 회복하기가 힘든 것이 바로 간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님을 정말로 간을 다루듯이 소중하게 존경하면서 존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모에게 마음을 아프게 하고 염려와 근심을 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식 생각하면은, 저 자식 생각하면은 참 걱정이다. 여러분, 그런 자녀들 있을 수 있지요.
참 믿음이 안 간다. 그러면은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을 생각하면은 참 믿음이 간다. 저 아이는 내가 믿는다. 믿을 수가 있다. 그런 자식이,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은 아무리 부모에게 잘한다고 하지만 부모만은 못합니다. 단장의 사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나라 한원이 촉나라로 가는 길에 신협을 만납니다. 깊은 계곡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수행원 중에 한 사람이 원숭이가, 새끼 원숭이가 너무나 귀여워가지고 그것을 이제 배에 태웁니다. 배에 태우니까 어미 원숭이가 그것을 보고서 이 새끼 원숭이를 데려가려고 하니까 이제는 배가 움직이니까 땅에 있는 어미 원숭이가 어떻게 합니까? 배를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계곡이 다 험난한 길이 되다 보니까 쫙 빨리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어미 원숭이도 그 계곡을 따라서 힘있게 끝까지 달려가는 것입니다. 또 달려가고 또 달려가고 해가지고 이제 배가 도착한 곳이 하루 종일 천리길을 달려가지고 이제 배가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배가 딱 멈추게 되니까 어미 원숭이가요, 점프를 해가지고 아기 원숭이를 품에 딱 안았어요. 근데 앉자마자 이 어미 원숭이가 그 자리에서 죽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어미 원숭이 배가 계속 보글보글 하는 것입니다. 보글보글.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하다 해서 배를 갈랐습니다. 배를 갈라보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창자가 다 끊겨 있었어요. 가닥가닥. 그래서 이 사람들은 너무나 극심한 그 슬픔을 확인을 하고서 참을 수 없는 그 슬픔을 이제 말을 하면서 단장의 사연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단이 무엇입니까? 창자 단자에 끈을 장자입니다. 창자가 다 끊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부모에게 근심이 되면은 부모의 창자가 이렇게 다 끊어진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단장의 메아리 고개라는 말이 여러분 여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이렇게 부르면 되는 것입니다. 자식이 잘못되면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부모에게 오는 충격이 이렇게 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인동교회 성도 여러분, 부모님에게 공경하고 효도하여서 하나님 앞에 축복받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명한 셰익스피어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고마워할 줄 모르는 아이, 부모에게 감사할 줄 모르는 아이, 뱀의 이빨보다도 더 독하다.
그래서 어린아이는 어릴 적부터 여러분 이 감사하는 마음, 또 고마워할 줄 아는 마음을 잘 가르쳐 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아이는 앞으로 커가지고 부모를 죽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이곳에 앉아 계시는 우리 인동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1년에 한 번 어버이날만 기억해가지고 그 주간에 그날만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또 내가 그동안 못해드린 것을 해주고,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그 부모님의 그 사랑, 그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